할렐루야. 오늘은 10월 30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22장 34절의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겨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맞힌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려 내가 전쟁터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아멘. 오늘 본문은 드디어 이 아합 왕의 최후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합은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정말 악을 일삼으며 우상숭배와 또한 하나님의 선지자인 엘리야를 핍박하고 더 나아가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의 포도밭을 강제로 빼앗으며 그 사람을 죽음으로 내모는 여러 가지 악행을 자행한 왕이었습니다. 나라를 좀 부강하게 만들고 나라를 또 힘센 나라로 만드는 데는 일조했다는 평가가 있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하나님께 악하고 타락한 왕으로서 평가받고 그의 죽음은 결국 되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아합이 앉았던 왕이라는 자리는 그의 사리사욕과 탐심을 채우는 자리였고 그의 행보 또한 하나님이 아닌 바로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이 아닌 권력과 명예를 더 중요시 여겼던 것을 여지없이 보여주고 그의 최후가 어땠는지를 통해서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심지어 이 아합은 바로 이전 장에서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이야기 이후에 엘리야를 통하여서 훈계를 받은 다음 회개를 합니다. 갑작스럽게 그가 회개를 하는 모습 보이면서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심판에 대한 유예를 받기까지도 합니다. 과연 그의 회개가 정말 진정성이 있었느냐? 나는 그것만 봐서는 알 수는 없으되 바로 오늘 본문을 보면 아합의 그 회개가 바로 그때만 잠깐 했던 진정성이 없었던 회개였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그때 정말 회개했다면 그 이후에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진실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마땅할 터인데 아합은 다른 왕들보다 상세하게 그의 악행이 이 열왕기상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 끝에 맞이한 그의 죽음은 그의 심판과도 맞닿아져 있습니다. 그는 전쟁을 맞아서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는데 올라가는 유다왕 여호사밧과 함께 동맹을 맺어서 아람과 싸우려고 하고 있죠. 근데 여호사밧에게는 왕복을 입으라고 하고 정작 자신은 변장하여서 전쟁터로 갑니다. 왜 그렇을까요? 치열한 전쟁 가운데서 적군의 표적이 되지 않기 위한 아합의 꾀였고 이제까지 그가 위험한 상황 속에서 늘상 보여온 오래된 그의 삶의 방식이기도 했습니다. 덕분에 왕복을 입은 여호사밧 왕이 대신 적군들에게 표적을 받고 죽임을 당할 뻔했으나 적군의 병거 지휘관들은 왕복을 입은 이가 이스라엘의 왕이 아님을 알고 쫓기를 그칩니다.
아합이 자신의 꾀대로 변장하여 목숨을 지킨 듯한 그때 바로 34절, 한 사람이 무심코 활을 당겼더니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에 맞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무심코, 겨냥한 것도 아닙니다. 그냥 무심코 활을 당겼습니다. 여러 병사들과 다를 것 없이 변장한 아합 왕을 알아봐서가 아니라 일상적인 적을 향한 공격이었기에 성경은 무심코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러나 그 무심코 쏘아진 활이 정확히 아합의 갑옷 솔기에 맞았습니다. 이 솔기로 번역된 히브리어 데베크는 이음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아합이 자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 변장하며 입은 그 보옷 갑옷의 그 사이, 그 틈, 아주 작은 그 틈을 이음매의 화살이 정확하게 꽂힌 것입니다. 마치 다윗의 물매돌이 골리앗의 정수리에 정확히 꽂힌 것처럼 말입니다. 열왕기상은 이 무심코 쏘아진 화살이 아합 갑옷의 이음매에 정확히 꽂혔다고 기술을 함으로 아합의 죽음은 정확한 하나님의 의도이고 하나님의 심판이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운이 나빴던 거겠죠. 그러나 아무리 아합이 자기 꾀를 쓰고 발버둥 친다 한들 하나님의 심판이라고는 손바닥 안에 있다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이죠. 왕이라는 자리를 통해서 그 자리에 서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는 자신 마음대로 자기 인생을 자기가 주도하며 내 마음대로 살았던 그 삶에는 이처럼 화살이 솔기에 꽂히듯 분명한 심판이 예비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합으로 인해 고통받은 나봇을 비롯한 많은 이들의 피와 눈물을 기억하시고 갚아주시는 분이기도 하셨습니다. 이런 본문 앞에서 우리도 두려운 마음으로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왕은 아닐지라도 우리도 저마다의 가정과 일터와 공동체에서 명예와 권력과 때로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우선순위 삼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말을 하면서 심지어 하나님 앞에 회개도 했었지만 다시금 내가 원하는, 내가 갖고 싶은, 더 많이 가지고 싶고 하나님을 뒤로한 채 소유와 명예와 권력을 탐하는 우리의 모습이 아합과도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도 이 아합의 교훈을 통하여서 정말 그 사람 못됐네, 그 사람은 심판받아 마땅하지라고 혀를 찰 수 있겠으나 그 아합의 자리가 바로 우리의 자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경고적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 이 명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를 대부분 해보셨을 줄 압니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주님 앞에 진실한 회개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 회개한 뒤로 하나님 앞에 정말 그 회개한 대로 정직하게 살아가고 있으십니까?
네, 그런 분도 계시겠지만 회개를 했는데도 여전히 다시 돌아와서 주님 앞에 부끄럽고 주님을 원망하고 내 소유와 가짐과 명예를 더 추구하는 삶을 살고 있는 우리의 모습도 있지 않습니까? 이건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아합을 바로 심판하지 않으셨습니다. 아합에게 엘리야를 보내시고 또 나봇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여러 가지의 사건들을 통하여서 기적들조차 보여주시면서 아합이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기다리면서 심지어 그가 진정성 있게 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진 회개에조차 하나님은 그에게 심판을 유예하시는 자애로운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합에게도 우리에게도 기회를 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기회를 자꾸 내동댕이치고 붙잡지 않고 다시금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아갈 때 그 죄에 대한 심판은 반드시 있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는 동시에 죄에 대한 심판은 반드시 있다는 것을 또한 우리는 명심해야 하겠죠. 우리는 아합을 보면서 정말 아합은 자신의 꾀로 어떻게든 살려고 발버둥 쳤습니다. 자신의 꾀에 감탄했을 겁니다. 역시 난 똑똑해라면서 나는 살 수 있어. 내가 변장하면 죽지 않겠지. 내가 왕인지 모르겠지. 내 그의 예상은 하나님 손바닥 안에서 어김없이 빗나가게 되었습니다. 무심코 쓴 화살이 그의 이음매에 맞아서 죽게 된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우리의 삶의 주도권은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우리는 겸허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 내 삶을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내 삶을 인도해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